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수요일입니다. 수요일 저녁도 우리 함께 가정예배를 시작합니다. 다 같이 찬양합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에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오늘 본문은 예레미야 51장 33절로 44절입니다. 이 말씀 한 절씩 교독합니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딸 바벨론은 때가 이른 타작마당과 같은지라 멀지 않아 추수 때가 이르리라 하시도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나를 먹으며 나를 멸하며 나를 빈 그릇이 되게 하며 큰 뱀같이 나를 삼키며 나의 좋은 음식으로 그 배를 채우고 나를 쫓아내었으니 내가 받은 폭행과 내 육체에 대한 학대가 바벨론에 돌아가기를 원한다고 시온 주민이 말할 것이요 내 피 흘린 죄가 갈대아 주민에게로 돌아가기를 원한다고 예루살렘이 말하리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네 송사를 듣고 너를 위하여 보복하여 그의 바다를 말리며 그의 샘을 말리리니 바벨론이 돌무더기가 되어서 승냥이의 거처와 혐오의 대상과 탄식거리가 되고 주민이 없으리라. 그들이 다 젊은 사자같이 소리지르며 새끼 사자같이 으르렁거리며 열정이 일어날 때에 내가 연회를 베풀고 그들이 취하여 기뻐하다가 영원히 잠들어 깨지 못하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들을 끌어내려서 어린 양과 숫양과 숫염소가 도살장으로 가는 것 같게 하리라. 슬프다, 세상이 함락되었도다. 온 세상에 칭찬받는 성읍이 빼앗겼도다. 슬프다, 바벨론이 나라들 가운데에 황폐하였도다. 바다가 바벨론에 넘침이여 그 노도 소리가 그 땅을 뒤덮었도다. 그 성읍들은 황폐하여 마른 땅과 사막과 사람이 살지 않는 땅이 되었으니 그리로 지나가는 사람이 없도다. 내가 배를 바벨론에서 벌하고 그가 삼킨 것을 그의 입에서 끌어내리니 민족들이 다시는 그에게로 몰려가지 아니하겠고 바벨론 성벽은 무너졌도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송사입니다. 사람들 사이에서 억울한 일이나 분쟁이 있을 때에 법정에 호소하여 판결을 구하는 것이 송사입니다. 그러면 법정에서는 양쪽 편의 말을 듣고 공정한 판결을 내려줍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송사합니다. 바벨론을 고소하며 억울함을 호소합니다.
자, 34절로 35절 말씀을 볼까요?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나를 먹으며 나를 멸하며 나로 빈 그릇이 되게 하며 용같이 나를 삼키며 나의 좋은 음식으로 그 배를 채우고 나를 쫓아내었으니 나와 내 육체에 대한 잔악이 바벨론에 돌아가기를 원한다고 시온 거민이 말할 것이요, 내 흘린 죄가 갈대아 거민에게로 돌아가기를 원한다고 예루살렘이 말하리라. 바벨론은 이스라엘을 멸했습니다. 예루살렘을 삼키어 자신의 배를 채웠습니다. 부모와 형제자매, 자녀들의 피를 흘렸습니다. 그 억울함을 하나님께 지금 다 아뢰고 있습니다. 자, 그 이야기를 듣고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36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네 송사를 듣고 너를 위하여 보수하여 그 바다를 말리며 그 샘을 말리리니. 하나님께서 송사를 들으시고 판결하십니다. 바벨론에게 대가를 치루어 주겠다고 하십니다. 바다 같은 바벨론의 강들과 샘을 말리겠다고 하십니다. 바벨론은 황폐한 무더기가 되겠다고 말씀하시죠. 바벨론이 먹고 마시고 싶을 때에 마음껏 먹고 마시게 해서 거기서 취하여 흥겨워하다가 영원히 잠들게 하겠다. 그리고 도살장으로 끌고 가겠다고 말씀하십니다. 42절을 봅니다. 바다가 바벨론에 넘치며 그 많은 파도가 그것에 덮였도다. 바벨론의 바닷물이 덮칩니다. 메대와 바사의 쓰나미가 몰려와서 도시를 덮어버립니다. 바다에 잠긴 바벨론은 완전히 수장당했습니다. 바닷물이 빠지고 난 다음 바벨론 성은 무너지고 황폐해졌습니다. 더 이상 사람들이 살 수 없는 땅이 되었습니다. 바닷물이 덮치면 모든 것이 초토화됩니다. 모든 질서가 파괴됩니다. 쓰나미가 오면 배가 지붕 위에 올라가기도 합니다. 듣지도 보지도 못했던 일들이 일어납니다. 이때가 심판의 때이고 두려움의 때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송사를 들으셨습니다. 하나님은 공의롭게 일을 처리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나의 송사도 들으십니다. 내가 진술하는 모든 것을 끝까지 들으십니다. 하나님께서 판결하시고 심판을 집행하십니다. 하나님은 열방의 호소를 들으십니다. 하나님 백성의 말에 귀를 기울이십니다. 하나님은 자녀의 마음을 알고 가까이 다가오십니다. 오늘 나의 억울함을 쏟아놓기 원합니다. 나의 필요를 아뢰기 원합니다. 오늘 나의 억울한 상황에서 내 곁에 계시는 하나님을 보기 원합니다. 하루를 살면서 하나님이 내 곁에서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시는 것을 여러분 느끼십시오. 그리고 그 하나님과 함께 하루를 동행하는 그러한 날이 되면 좋겠습니다.